두정을 리드하는 프리미엄 라이프의 시작. 이번에 보실 유니트는 팔십사 디 타입입니다. 팔십사 디 타입은 전체 구백구십칠 세대 중 백십팔 세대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 내부는 침실 세 개와 욕실 두 개, 거실과 주방으로 구성됩니다. 팔십사 디 타입 실내에도 정말 다양한 포인트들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현관부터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가시죠. 역시 힐스테이트는 현관부터 세련미가 넘치네요. 현관 바닥 타일을 포세린 타일로 마감해서 깔끔하고 세련된 첫인상을 만들어주네요. 옆쪽으로는 온 가족의 신발도 여유롭게 수납하실 수 있는 신발장이 있고요. 이 맞은편 문을 열면 현관 창고가 준비됩니다. 와, 이 널찍한 공간 좀 보세요. 아무리 팔십사 제곱미터 세대라고 해도 이 정도로 넓은 현관 창고는 드물거든요. 정말 탐나네요. 자전거나 전동 킥보드 같은 대형 생활용품들을 거뜬하게 보관할 수 있겠습니다. 또 현관에는 슬라이딩 도어 중문과 외출 후에 옷에 묻은 먼지를 털어낼 수 있는 의류 미세먼지 클리너도 옵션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안쪽으로 같이 들어가 볼까요? 이곳은 현관 바로 옆에 위치한 욕실 이입니다. 외출 후에 바로 손을 씻기에도 좋은 동선이죠. 항상 깨끗해야 하는 욕실인 만큼 쾌적함을 느낄 수 있는 깔끔한 인테리어로 꾸며졌고요. 욕실 비누턱은 튼튼한 내구성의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마감됩니다. 보고 계시는 도기와 수전은 욕실 수전 특화 옵션을 선택해 아메리칸 스탠다드사의 도기와 수전으로 업그레이드 해보실 수 있습니다. 더불어서 바닥에는 바닥 난방 시스템이 기본 적용돼서 삼백육십오 일 언제나 아늑한 욕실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아늑한 욕실에서 퇴근 후 반신욕을 하면 피로도 싹 씻어낼 수 있겠죠? 그럼 이제 다음 공간으로 가볼까요? 팔십사 디 타입의 침실 이와 침실 삼은 가장 안쪽에 위치합니다. 잠시 후 보실 침실 일과 떨어져 있어서 자녀 공간으로 구분해서 사용하시기에도 참 좋은 구조 같아요. 침실 이를 자녀방으로 사용하신다면 의류나 이불을 보관할 가구도 꼭 필요한데요. 침실 이에는 붙박이장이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특히 이곳 이면창으로 계획된 침실 삼은 널찍한 크기에 먼저 반하게 되는데요. 여유롭고 밝은 공간으로 생활하실 수 있기 때문에 서재나 취미실로 활용하셔도 참 좋겠습니다. 이제 주방으로 나가볼게요.
와, 팔십사 디 타입도 주방이 굉장히 널찍하죠? 공간 활용도를 높인 기역자 주방에 아일랜드장이 더해져서 실용성은 물론 인테리어까지 다 잡은 주방입니다. 주방의 상판과 뒷벽은 엔지니어드 스톤과 타일이 기본으로 시공되는데요. 옵션을 통해 내구성 좋고 고급스러운 세라믹 타일로 변경도 가능합니다. 어, 저는 사실 주방에 들어서자마자 이 고급스러운 가구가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상부장은 보시는 것처럼 하프 미러 전동 플랩장으로 변경이 가능하고요. 은은한 간접 조명이 함께 설치돼서 더욱 품격 있는 주방으로 완성하실 수 있습니다. 만약 조명만 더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상부장과 하부장 그리고 아일랜드에 간접 조명이 더해지는 조명 옵션도 별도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주방 가전 옵션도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는데요. 냉장고는 취향에 따라 삼성 비스포크 또는 엘지 오브제 냉장, 냉동, 김치 냉장고 중 선택하실 수 있고요. 상부 플랩장과 외산 서랍장이 함께 시공됩니다. 더불어 기본 가스 쿡탑으로 시공되는 쿡탑은 인덕션 삼 구로 변경하실 수 있고요. 빌트인 오븐과 식기세척기는 노출형과 비노출형 중 선택이 가능합니다. 보면 볼수록 매력이 넘치는 이 주방에서 가족과 행복한 시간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네요. 안쪽으로는 주방 발코니가 있는데요. 런더리룸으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거실로 나가볼까요? 개인적으로 팔십사 디 타입의 가장 매력적인 공간이 바로 이 거실이 아닐까 싶은데요. 아늑한 분위기에 개성 있는 구조로 계획되어 여러분의 유니크한 감각을 발휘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집의 메인 공간인 만큼 거실에는 실내의 품격을 높일 다양한 인테리어 옵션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먼저 거실 아트 월은 세라믹 타일로 시공해 보실 수 있는데요. 아트 월 확장형을 선택하시면 세라믹 타일 아트 월에 복도 시트 판넬까지 더해져서 마치 고급 호텔 복도 같은 공간으로 꾸며보실 수 있습니다. 또 공간감을 높여주는 우물 천장에는 간접 조명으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 리니어 조명 옵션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실용성까지 더한 실링 팬도 함께 설치해 보실 수 있습니다. 더불어서 실내의 바닥은 고급 호텔 등의 바닥재로 사용되는 헤링본 마루로 시공되어 있는데요. 또 다른 선택지로는 광폭 강마루가 준비되며 기본형은 강마루가 시공됩니다. 이제 침실 일로 이동해 볼게요.
역시 침실 일이 주는 아늑함은 남다르네요. 이렇게 널찍한 공간에서도 아늑함을 느낄 수 있다니 놀라운데요. 휴식을 위한 공간인 만큼 큼직한 침대도 여유롭게 둘 수 있는 공간으로 제공해 드리고요. 안쪽으로는 발코니가 있습니다. 또 침실 일은 부부가 함께 사용하는 공간이잖아요. 그래서 여유롭게 수납하실 수 있는 붙박이장 옵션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 옵션을 선택하시면 이렇게 한 면을 가득 채우는 고급스러운 붙박이장이 설치됩니다. 한번 열어볼까요? 와, 이렇게 내부에 계절 이불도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센서형 간접 조명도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스위치로 간편하게 on off 할 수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화장대가 기본으로 제공되는데요. 화장대는 입식과 좌식 중 원하시는 스타일에 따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개개인의 라이프 스타일을 이렇게나 세심하게 고려하네요. 그럼 드레스룸도 바로 가볼까요? 드레스룸도 알차게 꾸며져 있습니다. 드레스룸에는 기본적으로 포스트형 시스템 가구가 시공되는데요. 옵션을 더하시면 유리도어와 판넬형 시스템 가구, 그리고 간접 조명이 모두 설치돼서 이렇게 더욱 아름다운 공간으로 꾸며집니다. 마지막으로 보실 곳은 바로 프라이빗 욕실인 욕실 일입니다. 이 욕실 일에는 욕조 대신 샤워부스가 제공되는데요. 옵션을 통해 고급스러운 모노톤의 흑니켈 샤워부스로도 변경이 가능합니다. 실용적인 구조는 물론 머물고 싶은 분위기까지 더해진 힐스테이트 두정역 팔십사 D타입이었습니다. 정말 좋네요. 이곳에서 일상을 누리실 분들이 부러워지는데요. 팔십사 D타입에 대한 더욱 자세한 정보는 홈페이지 혹은 견본주택으로 문의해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